안녕하세요. VCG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를 사용해 영상을 촬영 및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는 영상 촬영 및 편집, 멀티 플랫폼 라이브 방송까지 가능한 어플로 지난번 영상과 같이 실시간 라이브 외에도 영상 촬영 및 편집이 가능합니다. 기존에는 하나의 클립만 편집이 가능해 제대로 된 편집이 힘들었지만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편리하게 영상 편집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은 영상 촬영 시 기능과 효과, 그리고 영상 편집 시 기능 사용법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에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를 설치하신 후 실행시켜 줍니다. 실행시키시면 촬영 화면이 바로 나타납니다. 하단의 모드 설정을 비디오로 맞춰줍니다. 이 상태에서 가운데 동그란 버튼을 눌러주시면 촬영이 시작됩니다. 촬영 중에도 하단의 효과 아이콘으로 영상에 다양한 효과를 주실 수 있습니다. 화면 효과는 스노우 어플같이 얼굴에 효과를 입히거나 다양한 배경 효과, 특수 효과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컬러 필터 또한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촬영 버튼을 눌러 이어서 여러 클립을 촬영하실 수 있으며 좌측 하단의 되돌리기 버튼을 통해 촬영한 이전 클립을 바로 삭제하실 수 있습니다. 촬영을 끝내신 후 우측 하단의 버튼을 통해 저장 혹은 공유를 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편집을 원하신다면 우측 상단의 편집 버튼을 통해 편집창으로 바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편집 모드로 오시게 되면 하단의 타임라인과 함께 다양한 편집 툴이 있습니다. 타임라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임라인은 기본적으로 드래그를 통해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측의 플러스 버튼을 통해 추가하고 싶은 영상이나 사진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사진을 하나 불러와 보겠습니다. 사진을 불러오면 기존의 영상 옆에 추가됩니다. 영상의 순서를 바꾸고 싶으시다면 해당 영상을 길게 누르신 후 원하는 순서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영상을 자르거나 복사, 삭제, 길이 조정은 해당 영상을 한번 누르신 후 나오는 툴을 통해 하실 수 있습니다. 복사를 하시면 동일 영상이 타임라인 옆에 생성됩니다. 자른 영상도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우측 하단의 확인 버튼으로 적용해줍니다.
영상 사이를 보시면 네모난 상자가 있습니다. 해당 상자를 눌러주시면 영상 사이에 트랜지션을 삽입해 주실 수 있습니다. 편집한 영상은 좌측의 재생 버튼으로 재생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하단의 툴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툴은 다듬기입니다. 위에서 설명드렸던 영상 자르기 및 복사, 삭제를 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툴은 비율입니다. 원하시는 사이즈로 영상의 비율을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배경색입니다. 선택 후 원하시는 배경색 혹은 같은 영상을 배경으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툴은 전환 효과입니다. 위에서 설명드렸던 영상 트랜지션 효과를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툴은 컬러 필터입니다. 원하시는 색감의 필터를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툴은 배속입니다. 영상의 속도를 조정하거나 반대로 되감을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툴은 음악입니다. 음악 추가를 눌러 앱 내에서 제공되는 다양한 무료 음악이나 내 기기에 저장된 음악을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 그 옆에 음량으로 영상과 음악의 음량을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두 개 툴은 영상, 터치 효과입니다. 원하는 효과를 영상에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두 개의 툴은 그리기와 텍스트입니다. 각각 영상에 원하는 대로 그림을 그리거나 텍스트를 추가하여 삽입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효과들은 적용하면 타임라인의 풍선 모양 마커로 표시됩니다. 효과들을 편집하고 싶으시다면 해당 마커를 클릭하면 바로 해당 메뉴로 이동됩니다. 편집을 완료하셨다면 저장 혹은 공유 버튼을 눌러 완료합니다. 혹시 완료하지 못했더라도 업데이트 이후 드래프트 기능이 생겨 작업 중이던 내역과 파일을 저장 및 불러오기가 가능해졌습니다. 이전을 눌러 앱 홈으로 돌아오신 후 우측 상단의 아이콘을 눌러줍니다. 그럼 현재 아이디로 진행된 라이브와 편집 중이던 비디오 파일이 나타나며 파일을 눌러 다시 편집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네이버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로 영상 촬영 및 편집하는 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업데이트 이후 많은 점이 개선되어 사용이 굉장히 편리해졌으니 영상 편집 어플을 찾으신다면 한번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더 다양한 무료 편집 앱을 보고 싶다면 여기를 눌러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